안녕하세요. 바치올 제이크입니다. 자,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, 시간에서 좀 투매 물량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어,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죠. 뱅크웨어 글로벌이죠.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앞으로 전망 이런 부분으로 좀 보도록 할 텐데, 먼저 신규 상장주는 공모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공모가를 좀 볼게요. 자, 봅시다. 뱅크웨어 어, 글로벌 공모가를 좀 보면요, 만 육천 원이죠. 자, 그러면 얘네들의 기관 보유 확약률 좀 볼게요. 자, 봅시다. 예. 기관들의 이 왜, 왜 의무 보유 확약이 중요하냐면, 어, 봅시다. 잠깐만요. 자, 어, 이 의무 보유 확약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, 기관들은, 자, 빨간색으로 해 보이겠는데, 자, 자, 기관들은 개인과 달리 의무 보유 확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쵸? 얘네들이 의무 보유 확약을 한다는 뭐예요? 만약에 얘네들이 육 개월 확약을 하면 육 개월 동안 주식을 못 팔고, 삼 개월 확약을 하면 삼 개월 동안 못 팔고, 그게 당연히 주식 배정을 더 많이 해주겠죠. 그런데 의무 보유 확약이 없다는, 전혀 없다는 것보다 단기적으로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야. 그러면 이거는 뭐 의무 보유 확약 비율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죠. 그러면 만 육천 원이란 말이죠. 공모가 이하야. 자, 봅시다. 만 육천 원을 그어, 그어봐요. 자, 뭐예요? 상장하는 첫날, 그쵸? 그냥 상장하는 첫날부터 하라 그래서 저는 그래요. 공모가는 한번 찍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돼. 주식은 뭐다, 여러분들? 주식은 추세다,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추세를 볼 때는 여러분 눌림목이라는 게 중요한데, 눌림목은 뭔지 다 아시잖아. 이렇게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. 그쵸? 그러면 이 눌림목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겨? 첫 번째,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요. 두 번째는 아니야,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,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. 그래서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. 왜 그래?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런데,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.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하시면 되고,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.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. 하나 기억을 하시고, 이거는 음봉으로도 좀 알아야 돼요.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자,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보다 여러분들 저점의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저점의 확인. 그래서 어떻게 저점의 확인을 하냐면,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이렇게 그시고 여기에 절반, 또 여기에 절반을 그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이라면 캔들 자체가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이 번에 안착이 돼야 돼. 그러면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, 우리가 큰 음봉이 이게 하나, 장, 여기서부터 하나가 큰 음봉, 그쵸? 여기까지, 그쵸? 그러면 여기에 절반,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한 자리죠. 결국은 뭐예요? 얘가 여기서 또 저항을 받았다는 거. 우리가 또 배운 대로 하면 장대 양봉의 절반도 중요해요. 이렇게 중요한 가격대예요. 그렇죠? 그럼 우리가 일봉에서 이렇게 분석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, 어, 우리 소통방에 좀 소개시켜 드릴까? 소통방 좀? 하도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소통방 만들었어요. 아유, 그렇죠? 소통방 만들었으니까 입장하셔요. 입장하실 거 원하시는 분이 제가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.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되니까 편하게 입장을 하시고요. 지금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. 여기 육천 원, 그리고 돌파는 만 원 정도. 그렇죠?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? 팔천 원이구나. 팔천 원과 만 원을 한번 분봉해서 봅시다. 자, 삼십 분 봉을 보면 잘 보일 것 같아요. 팔천 원과 팔천 원, 일만 원 이렇게 그어놓으시면 될 것 같죠. 일만 원 이렇게 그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, 그쵸? 그러면 얘가 보시면 상장 이후 그냥 쭉 내려갔다가 한번 시세를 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다가 지금 이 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굉장히 큰 저항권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알죠? 그러면 우리 이제 우리가 내일장 한번 전략을 세워보면 뭐 삼 퍼센트 빠졌죠. 팔천구백오십 원에 시작을 해. 이제 팔천오십 원에 시작을 하고요. 그쵸? 여기서 시작을 해요. 그러면 또 중요한 자리가 있나? 요것도 하나의 봉으로 볼 수 있을까? 분봉에서는. 그쵸? 여기에 절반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. 그쵸? 분봉상도 얼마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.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럼 가장 안 좋은 패턴은 뭐냐면 아예 여기까지 이탈을 하는 경우가 안 좋아. 하락을 하더라도 제일 좋은 건 여기, 여기까지도 하락은 내가 우리가 허용해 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팔천 원 자체를 이탈한다는 건 큰 굉장히 안 좋다는 거야. 그 다음에는 제가 볼 때는 이 팔천사백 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주면 제일 좋아. 예. 적어도 하락을 하더라도 여기만 지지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바-, 패턴은 이거지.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서 조정을 해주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팔천사백 원의 지지만 잘 해줘도 저는, 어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예, 즐거운 연휴 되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